조국 재판 관련해가지고 뭐 아직은 이제 판결을 쓰지 않았지만 엄상필 대법관이 고등법원 부장판사 할 때 그 판결을 썼는데 누구에 대한 판결이었는가? 정경심 판결이었어요.
예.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그 굉장히 굉장히 정경심 교수의 죄질이 매우 매우 좋지 않다 그랬어요.
음.
왜 그러냐면 만약에 정경심 교수의 범행이 없었다라면 합격할 수 있었던 누군가가, 누군지는 확정이 되지가 않습니다.
음.
아마 부산대 의대는 알 거예요. 부산대 의전원은 당연히 알겠지. 왜냐하면 그때 조민이 합격했을 때 일 등으로 수석으로 떨어진 사람이 합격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는데 만약에 그 사람이 알면 더 속이 터질 테니까. 하지만 그때 엄상필 대법관이 뭐라고 설시를 했느냐. 합격할 수 있었던 다른 지원자가 탈락했는데 그 해당자한테는 인생이 바뀐 거예요.
음.
그 사람 지금 뭐야 뭐야 지금 의료 대란 일어나고 있는데 그 사람 훌륭한 제, 그 의사가 돼가지고 그 응급실을 지키고 있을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음.
저 조민 뭐 인턴 레지던트 만약에 쭉 갔었으면 조민같이 그렇게 뭐 유급도 안 했을 거고, 그럼 벌써 아주 우리나라에 아주 그냥 그 견실한 중견 의사 선생님이 되셨을 텐데 그분 지금 뭐 하는지 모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또 의대 떨어졌구나 해가지고 뭐 실망해가지고 지금 뭐 어떻게 지내고 있을지. 어쨌든 당사자한테는 막대한 그 피해를 갖다 끼친 거고, 그다음 부산대 의전은 어떻게 됐습니까?
음.
망신당했잖아요.
예.
그 다음에 인재를 제대로 된 사람을 공정한 절차에 의해서 선발해야 되는데 그 선발해야 될 그, 그 뭐야 그 업무가 어마어마하게 방해가 되고, 그러면서 야 부산대는 저렇게 사람을 갖다 뽑는구나, 참 부산대 의전원 교수들 참 희한하구나, 이런 망신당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 다음에 우리 사회의 입시대조, 입시제도 자체의 공정성에 대해서 우리 사회의 믿음과 기대가 심각하게 훼손됐다. 이게 엄상필 그 고등법원 부장판사, 엄상필 판사가 썼던 글이에요. 판결문이에요.
예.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경심 교수는 수사받는 내내 재판받는 내내 입시제도 자체가 제도가 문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범행의 본질을 갖다가 흐린 것이다. 그 다음에 책임을 입학사정 담당자들한테 책임을 갖다가 전가했다. 그렇기 때문에 비난 가능성이 굉장히 굉장히 높다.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런데 조국 그 대표 사건도 굉장히 겹치는 부분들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엄상필 그 대법관은 이 조국 사건에 대해, 대해서 마찬가지로 그 굉장히 그 문제의식이 많다 그 생각은 드는데, 제가 또 엄상필 대법관 취임사 찾아봤거든요.
예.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음.
실체적 진실 발견도 중요하지만 절차적 정당성도 소홀히 하면 안 된다.
음.
그러면서 여기서 또 똑같은 이야기가 나와요. 공정하고 신속한 재판.
음.
공정하고 신속한 재판이 국민의 기본권과 자유를 보장하는 것이고 공동체의 정의 기준을 올바르게 정립하는 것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재판은 어떻게 해야 된다? 공정해야 되지만 신속해야 된다.
음.
엄상필 대법관 지금 주심 맡으셨으니까 빨리 신속하게 그 조국 대표에 대한 판결을 그 내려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그 다음에 뭐 시월 중순에 그 보궐선거 있지 않습니까?
음.
그냥 그거까지만 봐주고 <laughs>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에는 <laughs> 판결을 선고하셨으면 좋겠다는 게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예.